자, 캐릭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지금 오, 신년폭쟁 가운데 중앙에 사냥이 되시네. 자, 클래스부터 한번 볼게요. 초신 2개, 오르피아 2초 3승, 불칸 2초 3승에 라울 에르 1초 2승, 이르미나랑 라그라는 1초 1승, 중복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전설은 4빵꾸 나쁘지 않네요. 4빵꾸 나쁘지 않고 2승격 1승격짜리가 조금 보이긴 하는데 3승격도 많이 돼있네요. 3승격이 조금 지금 안 돼 있구나. 3승격 조금 안 돼 있고 2초월은 대부분 돼 있고요. 신규도 좀 뽑으신 것 같고 얼티미트, 네필림스, 릴림스 다 있고 세인티스랑 신규 2개 요 정도 없네요. 총 4개. 영웅빵꾸 제로고 승격도 풀인 것 같아요. 신규도 지금 3승격까지 다 돼 있으십니다. 계승 보시면은 명중이 방어 1 좋고 방삼 좋고 방어 2, 아 영웅은 조금 아쉬운데 영웅 빼고 무댐내성 6%, 희귀까지는 되게 괜찮고 영웅이랑 전설은 조금 안 좋다. 전설은 조금 안 좋고 요건 쏘쏘하고 요 정도 계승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2개. 오, 초월 아가시온이 2마리, 아우라의 스켈 2승격, 아우라 2승격까지 3융합 1정령화씩. 아우라는 3정령화 돼 있고 박혀있는 게 안타파프 박혀있네요. 안타파프 박혀있고 스켈에는 3융합만 그냥 돼 있고 각 3융합씩 돼 있고 파프랑 발라는 1승격도 돼 있고 정령화도 2 1 1 1 돼 있습니다. 신화 정령화까지 또 좀 꼼꼼하게 그래도 어느 정도 해놓으셨고 전설은 타락, 심연의 타락만 1승격, 1승격이 하나 둘 셋 네 개, 5개, 6개고 나머지는 올 2승격에 4빵꾸. 그리고 말록이랑 심연 타락 빼고 올 2정령화에 하르나크 오르펜 3정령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령화랑 승격 그래도 꾸준히 잘 눌러주신 것 같고 영웅도 1승격, 2승격 섞여 있는데 2승격이 압도적으로 많네요. 정령화는 대부분 2단계, 2단계 절반, 1단계가 2단계가 좀 더 많다. 2단계가 좀 더 많고 승격 작업 잘 돼 있고요. 희귀 빵꾸 6개, 영웅 빵꾸 몇 개였지? 영웅 빵꾸 9개 요 정도 돼 있네요.
탈 것은 영웅 2개에 희귀 2개 빵꾸, 고급 일반 풀이고, 아티팩트는 일반 아티팩트 2개, 타 클래스 2개, 타 클래스 2개에 평댐 증폭, 데미지 블록, 무댐 원치저, 더블 막관, 무막. 한두 개 정도만 요 원치저 이런 것만 바꾸면은 괜찮네요. 원치저란 게 평타 데미지 증폭 정도만 바꾸면 캐릭 괜찮을 것 같고. 컬렉션은 79.30%, 이게 한 3% 지금 신규 나오면서 3% 이상 빠진 거죠. 원래 80% 정도 되셨을 것 같고, 영컬은 51%에 이벤트 컬렉. 영컬이 이거 빠지는 거죠? 영컬 빠지는 거 2개 있네요. 영컬 빠지는 거 2개. 펫은 보시면은 모뎀 2에 쌍신화 펫인데 PV stun 내성 올라가는 거 요렇게 끼고 계시고, 전설 명중 증가. 펫 협회는 위너 1, 더블 6%짜리도 있으시고, 헌터스 마인드, 스톤 멘탈리티, 추데미 11%, 솔리드 아머, 컨트롤 아머. 아, 이게 스테디 헌터 때문에 이거 끼고 계신 건가? 다른 것도 좋은 게 더 있는데요, 사냥에? 이게 근데 만약에 약간 저 유지력 때문에 저걸 끼고 계신 거면은 인정. 지폰은 지폰 많이 모아 놓으셨네. 지폰 3단이 한 줄, 두 줄, 세 줄 조금 안 돼요. 14개, 18개, 나머지 2단이고, 빵꾸는 6개. 그리고 컬렉션은 풀이네요. 컬렉션 풀이고, 육각에서 생존 쪽 조금 빠지고 육각형 완성돼 있고요. 아, 피흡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그치, 석궁은 아무래도 이 좀 유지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특히 중이 형님들은. 지폰 잘 찍어 놓으셨네요. 지폰 잘 찍어 놓으셨고, 정령각인, 오, 관용까지 풀, 관용까지 풀에 통찰 8-2.
서약 6-0에 질서 5-2 평범하고요. 여기는 숙련도 스네 43%의 방 9에 스증폭, 무증폭, 더블, 원치명. 숙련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여기 스턴 내성 5%에 모뎀 3 요 정도, 모뎀 5 맞춰 놓으셨네요. 스턴 내성 5%에 마숙에서 스턴 내성 5% 가지고 계시고, 아, 사령부폭 가보려고. 아, 석궁으로 사령부폭 그냥 사냥하기는 좀 쉽지는 않아요, 진짜로. 네, 스펙이 이게 자, 시그마 피어스 스킬 블록 3 좋고요. 모뎀 더블 확률, 모뎀 내성 치저. 아, 시그마 작업 좋습니다. 물론 여기 1% 1% 이런 거들은 좀 나중에 바꿔주면 좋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스킬이랑 평타 들어가는 거 없고, 1타 옵션들로 잘 맞춰 놓으셨고요. 각성이 구각풀에 마각이 888, 5585에 655, 그리고 10각이 지금 빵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빵, 여섯 개 빵꾸네요. 6개. 24에 30, 10각 24에 30이시고, 자, 그리고 템 좀 보도록 할게요. 구부적의 성역부적, 구부적 성역부적 있고, 요거 아직 안 쓰셨네요. 구부적의 성역부적 있고, 기타 특이한 거는 초월석이 좀 있으시네. 전설 초월석 쓸 수 있는 것도 좀 있으시고, 13개. 자, 그렇고 스킬 한번 볼게요. 스킬 구전스 임페 원투의 어소디그 구전스 석궁이네요. 구전스 석궁이고, 테노마 있고요. 테노마 마리오 있고, 프레이 셀레실드, 프레이 셀레실드, 그라비티 있고, 리차지는 없네요. 요렇게. 오, 계승자 좀 많아 보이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18개. 전설 계승자 18개의 구전스 쌍초신 구전스 석궁이고요. 자, 우리 형님 템값도 같이 봐드리면 되나요? 원명 848 좋다. 축8T에 7, 축8, 77, 7, 축7, 8, 8, 축7. 와, 파락새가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네. 그리고 6오른에 11 펜던트에 7명갑, 7명갑에 5넷가드, 그리고 5회중시계까지 좋네요. 5회중시계까지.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850, 800까지도 좀 내려서 가격을 조금씩 더 내리셔야 될 것 같고, 한 600 초반에 팔면 좀 잘 팔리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현실적인 가격이에요. 죄송, 뭐 좀 다소 좀 안타깝긴 한데, 요거 1차 신화 스킬, 네, 일단 800에 올려보세요. 800, 사실은 700도 지금 좀 많이 어려워 보이고, 네, 현실은 지금 600, 사실은 조금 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600도 좀 간당간당해요, 이제는. 왜냐면 지금 유일 캐릭이 저렇게 700에 팔려버리면 이제 이게 잘 받아야 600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지, 이 캐릭은. 예. 600 정도 생각하시는 게. 그래서 800에 올려보고 누가 한 600 초반에, 600 초반 얘기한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바로 그냥 팔아버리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바로 그냥 고민 없이. 뭐야, 이거 좋은 거 있네. 7 사이아의 바람 각인. 뭐야, 8 지배자에 걷는 각인? 오우씨, 좋은데? 이거 8 지배자에 걷는 각인이면은 이게 방어가 꽤 올라가서 이거 사가는 사람은 thank you네요. 근데 사룬가는 어디 있어요, 형님? 사룬가는 없는데요? 장비에 있나? 저기 창고에 있나? 자, 아무튼 계정 감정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추가로 질문 있으시면은 말씀 주세요.